안녕하세요. 오늘은 말통을 준비했습니다. 액젓 말통이죠. 말통만 따로 사고 저는 같이 준비한 게 이 소분 코크라는 거예요. 뭐냐면은 정수기처럼 필요한 만큼 따라서 쓸 수 있는 거예요. 오늘은 이걸로 뭘 할 거냐, 대용량 세제 그리고 섬유유연제 통, 좀 있어 보이게 음, 디스펜서를 만들 겁니다. 기존에 제가 쓰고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게 제가 쓰고 있는 대용량 세제입니다. 다 좋아요. 뭐 퍼실, 퍼실 워낙 좋죠? 뭐 다우니도 워낙 좋습니다. 다 좋은데 단점, 단점이라고 하는 게 맞나 모르겠지만 비싸요. 용량 이게 십 리터짜리고 이게 아마 팔 점 오 리터 정도? 이게 팔 점 오 리터네요. 다 좋아요. 좋은데 너무 비싸단 말이에요. 그래서 너무 비싸다 보니까 대용량 말통을 샀어요. 리필하게 십오 리터, 이십 리터. 가격은 반값 이상 싸죠? 다 샀는데 문제는 쟤들을 어떻게 깔끔하게 하느냐. 자, 제가 할 거는 여기다 이제 채워줄 겁니다. 근데 이걸 잠그고 생각을 해보니까, 자, 잠그고 좀 돌아가네. 다 잠그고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이렇게 물을 빼다 보면은 나가는 건 있는데 들어오는 구멍이 없다 보니까 점점 얘가 쪼그라들어요. 쪼그라들다 보니까 압력이 받고 받고 이 안에가 거의 진공 상태가 되면서 더 이상 나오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 구멍을 뚫어줄 거예요. 어떻게? 드라이버 하나, 피스 하나로. 피스가 좀 굵은 것 같은데? 어, 그냥 조금 더 쉽게 불에 저는 달고 오겠습니다. 자, 라이터로 이건 여기 흘러야 되니까 윗부분에 해야 되는데 막상 여기는 이러면 또 세겠죠. 그래서 저는 여기 대각선 부분에다가 세울 거예요. 대각선에다가. 불이 안 붙네요.
자, 가스레인지에 전 달고 왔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한번 뚫고요. 여기도 한번, 여기는 약해서 안 된다. 이건 뭐 그냥 하던 거 하죠. 피스 박아서 박아서 구멍을 뚫어주겠습니다. 잡고 싶은데 뜨거워서 못 잡겠습니다. 자, 뚫렸나요? 뚫린지 안 뚫린지 모르. 아, 잘 뚫린 것 같아요. 이제 떼보면 알겠죠? 자, 뚫렸습니다. 양쪽 다 구멍을, 구멍을 뚫었고요. 안 흘리게 조심. 지금 이것도 꿀꿀거리고 있는데 이것도 만약 공기 구멍이 있었더라면 이렇게 꿀꿀거리지 않을 거예요. 자, 이렇게 공기가 들어가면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죠. 공기가 들어갈 수만 있으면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뭐 굳이 꽉 채울 필요 없으니까 저는 이 정도만 채울게요. 다음 섬유유연제.
아, 이거 쏟을까봐 좀 불안하니까 깔때기 한번 찾아볼게. 자, 마침 깔때기가 있었네요. 치워두고, 으아, 섬유 유연제를 부어줍니다. 으, 아우. 자, 이제 그럼 문을 닫고요. 뚜껑을 닫고 뚜껑을 닫습니다. 닫고 닫아서 평을 맞춰주면은 자, 완성이 됐는데 한번 설치해 볼게요.
자, 딱, 딱 맞습니다. 딱 맞는 데다가 어제 만들었던 라벨지까지 붙이면은, 이거 어떻게 붙이는 거 보여주지? 턱으로 고정하고 이렇게 라벨지까지 붙여주면은 완전히 끝이 나게 됩니다. 깔끔 깔끔. 왜 근데 더 그 전에 거 더 좋은 것 같지? 아무튼 뭐 이런 방식도 있다는 거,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 알려드리려고요. 쌓아두시나? 자, 공간이 좁은 곳에서는 요렇게, 오, 그렇지. 공간이 좁으면 이렇게 쌓아서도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